모두 기뻐하라, 다 찬양하라. 모두 기뻐하라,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왕이 나셨도다. 모두 기뻐하라, 다 찬양하라. 아기 예수 나셨다. 모두 다 기쁨에 찬양하세. 아기 예수 나셨다. 구세주 나심을 찬양해. 오래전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오셨도다. 아기 예수 나심을 기뻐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다. 모두 다 기쁨에 찬양하세. 아기 예수 나셨다. 구세주 나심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기뻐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오늘 나셨다. 구세주 나신 찬양해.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
오늘은 찬양과 경배의 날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기쁜 예식에 동참합시다. 아기 예수의 나심을 축하합시다.
그분은 우리에게 약속된 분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메시아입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예수님의 나심은 너무도 기쁜 일이었지만 그것은 오랜 기다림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언자들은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사백삼십 년 동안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시기는 하나님의 예언자들의 예언에 대하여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두려운 적막의 시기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점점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내 생전에 메시아가 오실까?
과연 내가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을까?
과연 언제 오실까? 수많은 이들이 오랫동안 구세주를 기다렸습니다.
나사렛이라는 곳에 예언을 잘 알고 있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처럼 언젠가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자신을 통해 이루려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자신같이 가난하고 결혼도 하지 않은 어린 소녀를 하나님께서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려는 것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마리아가 이 엄청난 소식을 친척 엘리사벳에게 전하였을 때 성령께서는 엘리사벳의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기쁨으로 뛰어놀게 하셨습니다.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찬양의 송가를 불렀을 때 모든 두려움과 의심은 이제 곧 이루어질 약속에 대한 기대와 경배로 바뀌었습니다.
나와서 오실 왕을 찬양해. 오실 왕을 찬양. 나와서 오실 왕을 찬양해. 의심 사라지고 주가 오시리라. 나와서 오실 왕을 찬양해. 나와서 오실 왕을 찬양해. 찬양해 오실 왕을 찬양. 나와서 오실 왕을 찬양해. 기뻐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 기뻐 찬양하라. 나와서 오실 왕을 찬양해.
마리아와 그의 남편 요셉은 예언의 성취를 위하여 베들레헴으로 가는 힘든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곳으로 가는 도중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그곳의 여관에는 그들이 묵을 만한 방이 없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그녀의 아들을 구유에 누였습니다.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바라보면서 참 신이며 참 인간이신 작은 아기를 향하여 조용히 경배했습니다.
언덕 너머로 또 다른 경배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성전의 양을 돌보고 있던 목자들이 천사들이 전하여 준 거룩한 탄생의 소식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의 탄생을 베들레헴의 제사장들과 귀족들을 통하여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분은 평범한 백성들에게 당신의 천사를 보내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난한 이들에게 미칠 복된 소식을 가지고 왔노라.
목자들은 그 기쁜 소식을 듣고 곧 그들의 양떼를 떠나서 마구간으로 갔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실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소박한 경배를 드렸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경배해. 소리 높여 찬양해. 예수 오늘 나셨다. 모두 기쁜 찬양하세. 소리 높여 찬양하고 경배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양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양해. 천사들도 노래해. 주께 영광 돌리세. 모두 기쁜 찬양하세. 소리 높여 찬양하고 경배해. 하늘 종소리 울리네. 모든 만물 기뻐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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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찬양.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를 찾아 긴 여행을 떠난 현명한 사람들을 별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목자들과는 판이하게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인들에게 메시아의 나심을 알리는 밝은 별빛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빛은 이사야가 예언한 구세주가 나심을 알리는 밝게 빛나는 별빛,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아기 예수를 찾았고 값비싼 예물을 아기 예수께 드려 경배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황금과 몰약과 유향이었습니다.
동방박사들과 목자들, 그들은 비록 서로 달랐지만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복된 소식을 선포하였습니다.
온 땅에 충만한 찬양 소리 하늘 위에 평화가 들려 하늘의 별들도 주 찬양해. 기쁜 노래 불러 기쁜 노래 불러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해. 기뻐 찬양 할렐루야 구주 나신 선포하라. 기뻐 찬양 할렐루야 구주 오늘 나셨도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대대대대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높이 찬양하여라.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기쁜 소식을 인하여 소리 높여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께서 구원하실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가난한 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기름 부음 받은 자이다. 그러므로 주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죄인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소경이 앞을 보게 하며 억눌린 자들을 해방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려 함이니라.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의 날입니다. 오늘은 찬양의 날입니다. 또한 오늘은 기쁨의 날입니다. 모두 함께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합시다.
아멘.